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은 야심한 밤이에요. <laughs> 제가 이제 그동안 에오니엄들 사복사복 갖다 놓은 아이들을 <laughs> 거실에다가 놓고, 이제 거실이 시원하니까 하우스에 못 갖다 놓은 아이들이에요. 당연히 분갈이는 안 했죠. <laughs> 여기 이렇게 쫙 새로운 아이들이에요. 엄청나게 많죠. <laughs> 엄청나게 많답니다. <laughs> 게다가 요번에 또 꽃빛에서 갖고 온 아이까지 해서 이렇게 많은 거예요. 이 아이는 여요예요. 여요. 여요. 제가 이제 환영이랑 너무 비슷해서 환영을 그렇게 품고 싶었는데 환영이 다 나가고 없대요. 달총이가 구해다 주고 싶어 했었는데 달총이도 못 구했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이게 여요가 환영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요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. 이 아이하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? 그 다음에 요 아이가 퀸 엘리자베스예요. 진짜 그동안 그렇게 품고 싶었던 아이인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다 꽃빛 거예요. 싹 다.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라 이게 순서가 <laughs> 나뉘어졌던 건데 그동안 사복사복 왔던 아이들인데 이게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랍니다. <laughs> 누가 보면 하루아침에 온 줄 알겠어요. 이게 세 번 정도에 나눠서 온 애가 그동안 모아졌던 거예요. 요 아이는 여요, 요 아이는 퀸엘리자베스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완사산반금이에요. 이 완사산반금도 참 이쁘고 매력 있는 아이예요. 되게 매력 있고 이쁘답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제가 얘기 드렸던 그 아이예요. 또 까먹었다. 저기 잠깐만요. 이거 봐요. 맨날 그렇게 노래 부르던 <laughs> 이 아이가 만리화 철화입니다. 수영 대박이지 않아요? 지금 이 아이는 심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한 달 넘었어요. 뽑혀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그냥 이 분에다가 걸쳐 놓은 거예요. 하엽 정리 다 해서 뿌리 뽑아서 그냥 걸쳐만 놨어요. 왜냐하면 저는 여름에 어차피 에오니옴 이렇게 뽑아서 분에서 털어서 그냥 이렇게 한 달 두 달 방치도 하거든요. 일부러. 그래도 전혀, 전혀 이상 없어요. 이 아이는 만리화 철화입니다. 수영 너무 멋지지 않아요? 진짜 이거 너무너무 진짜 멋져서 제가 반해버린 아이입니다. 수영 환상이죠. 이 아이가 만리화 철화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연입니다. 아연. 아, 진짜 이 아이가 제가 그렇게 왜 꽃빛에서도 너무 예쁜 아이, 적심한 아이로 제가 품었다고 했잖아요. 그 꽃처럼 예쁜 그 아이 말고, 왜냐면 어차피 다져지면 예쁘거든요. 요 아이가 수영이 너무 예뻐서 요 아이로 제가 했어요.
되게 이쁘더라고요. 수형이 정말 이뻐요. 전체적으로도 정말 이쁜 아이여서 요 아이로 했습니다. 근데 아연이 제가 좀 됐어요. 한 몇 개월 전부터 이 아이를 되게 품고 싶었던 아이인데 이 아이도 가격이 만만치 않죠? 그러니까 이 아이도 그렇고 다 거의 9만원대, 10만원대 아이들이잖아요. 그리고 이 흑사금은 사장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. 35,000원짜리. 이거는 선물로 주신 거 받았고요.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제가 맨날 좀 귀한 선물을 자꾸 받네요. 사장님한테. 너무 감사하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예화랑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꽃빛 아이가 아니에요. 이 아이는 다른 데서 달총이가 구해준 아이예요. 요 아이는 선물 받은 아이예요. 이거랑 이거 실크로드랑은 선물 받았습니다. 이 실크로드도 워낙 이것도 고가라서 이게 18만원짜리, <laughs> 이게 18만원짜리고 이게 10만원짜리죠. 이것도 이게 워낙 고가고 얘도 고가여서 옛날부터 갖고 싶었던 아이들인데 요건 새로 나온 아이래요. 이 예화랑이라는 아이는. 얘도 진짜 매력있고 독특하게 생긴 아이긴 한데 이 실크로드가 저는 진짜 오래전부터 많이 갖고 싶었던 아이거든요. 이게 금 들은 것도 그렇고 진짜 매력있게 생겨서 워낙 갖고 싶었던 아이인데 어쩌다가 요번에 이 아이도 선물로 받았어요. 그래서 요 두 아이 저희 집에 온 지는 다들 거의 한 달은 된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여기 이제 지금 저희 거실에서 <laughs> 이렇게 머물러 있어요. 제가 분갈이도 안 해주고 이렇게 있는 아이고, 요 아이는 흑마금, 이 아이도 요번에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정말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서 지금은 뭐 살이 완전히 다 마른 상태래요. 근데 이 아이 제가 일부러 아직 하엽 정리도 안 해준 거거든요. 하엽 정리 다 해주고 분해 식재해줘서 살 좀 오르고 그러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독특하게 금이 들어있는 아이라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정말 이 <laughs> 분갈이 해줄 아이들이 데이터 많아요. 많은데 지금 하우스 바닥에도 한 두 개인가 있어요. 먼저 보여드렸던 아직 분갈이 못 해준 아이들. 그리고 여기 소품 보이죠? 이건 아직 못 갖다 놨어요, 하우스에. 이거는 델라가 보내준 건데 이것도 못 갖다 놨어요, 하우스에. 이거 그때 제가 박스에서 풀어만 놓고, 제가 요즘 몸이 안 좋아가지고 <laughs> 계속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못 갖다 놓고 요렇게 전시해 놨어요. 이거 콩이랑 너무 비슷해서 이뻐서 이걸 보냈다 그러더라고요. 너무 귀엽죠? 제가 요 개구리, 저희 집에 개구리 소품 많은데 요런 걸 이렇게 영상에서 보고서 요런 걸 보냈더라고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요거 하우스에 갖다 놓을 거거든요.
제가 이런 이제 고양이하고 강아지 이런 소품들이 많이 있는데 요런 걸 어떻게 비슷한 걸 보냈더라고요. 너무 이쁜 걸 보내줘가지고 요것도 다 하우스로 갈 소품들입니다. 이쁘죠? 아직은 못 갔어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<laughs> 저희 집 하우스에 못 가고 있는 에오니움들이 이렇게 많아요. 이제 여기 지금 거실에 있는 이 에오니움만 해도 웬만한 다이 하나가 나올 수준이거든요. 지금 연등이랑 이제 지금 좀 귀한 아이들은 지금 거실에 다 와 있는 거예요. 금이 많이 들어간 아이거나 그런 아이들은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이제 새로운 아이들들 아직 분갈이 못하고 제가 이제 저거한 아이들은, 왜냐면 분갈이해서 안전한 아이들은 굳이 손 안 대도 되는 아이들은 내버려둬도 되니까. 근데 이런 아이들은 뿌리가 안 내린 애도 있고 이런데 괜히 갖다 놔서 또 이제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서 아직 더우니까 그래서 안 갖다 놨어요. 저희 거실이 제일 안전하잖아요. 온도가 거실은 거의 일정하거든요. 거의 26도, 27도 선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냥 다 거실에다가 <laughs> 이렇게 두고 지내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온도가 이제 완전히 떨어지고 나면 다 하우스로 갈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 집 거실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에오니움들이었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이것도 양이 만만치 않아요. 어쩌다 보니까 저희 거실에 이렇게 많은 에오니움들이 있습니다. 저희 하우스에도 엄청난데 저 어쩌다 보니까 이러다가 에오니움이 거의 한 80개가 될 것 같아요. 7, 80개가. 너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그 사이에 여름에, 왜냐면 저 요번에 여름에 에오니움 단 한 개도 안 죽었거든요. 근데다가 이제 낱개짜리 하나짜리까지도 다 살았어요. 그리고 요번에 저 심어주지 않으려고 했던 이거 천상에 이게 무엇인가 이것까지도 제가 그냥 분에다가 꽂아서 거실에 갖다 놨더니 완전히 자리 잡고 뿌리까지 내렸더라고요. <laughs> 저것도 그냥 분에다가 올려만 놓으려다가 그냥 심었어요. 거실에다 갖다 놓으려고. 근데 저것도 자리 잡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저희 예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